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태양광 미국에서 울상, 수입산 태양광 패널 비관세 철폐, 한화큐셀, LG전자에게 호재, 트럼프 행정부의 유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미국 법원에서 결정이 났는데 이것이 한화큐셀과 LG전자에게 호재가 되었다고 하죠. 그 대표적인 것이 태양광 패널의 수입 제품에서 부과되는 관세를 매기기로 했다. 무관세를 포기하기로 했다라고 한 내용이죠. 자, 그래서 내용을 들어가 보면 미국 국제법원이 수입산 양면 태양광 패널 관련 소송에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19일 날 미국 국제법원은 수입산 양면 태양광 패널 관세를 매기려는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을 지지하는 내용의 판결을 내렸죠. 이는 작년 12월 달에 미국 태양에너지 산업협회 SEIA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미국 무역대표부 그리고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USTR 대표 관세국경 보호청을 상대로 소송을 낸 지 약 11개월 만에 결정이 난 거예요. 당시에 미국 태양에너지 산업협회는 태양광 패널의 관세 부과는 태양광 패널의 가격 인상으로밖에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피해를 볼 수 없다. 그래서 미국에서 태양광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우려를 해왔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죠. 필요하면 쓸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중국산을 쓰지 않고 자체적으로 생산되는 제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나 미국 국제법원은 트럼프 행정부의 손을 들어주며 드디어 수입산, 특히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가 매겨지게 된 것이에요. 지금 현재 태양광 제품의 가장 1등 공신은 누구예요? 중국이에요. 중국이 태양광 시장을 완전히 석권을 해버렸죠. 이것에 대해서 유럽연합과 미국이 보호정책을 써가면서 지금 이렇게 해가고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 보호정책을 하면 안 된다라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태양에너지 산업협회에서. 그런데 결정이 11개월 만에 났다라는 거죠. 이는 Made in America를 외치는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과 아주 일치하게 된다라는 거죠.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온 제품에 대해서 수입 관세를 올리게 되면 전체적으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오르게 되면 그 제품에 대해서 경쟁력이 있는 국산 제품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국산 제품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GDP가 올라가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국부가 유출이 안 됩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관세를 올린 정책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가장 크게 문제가 됐었던 것은 이전에 미국의 정책은 어떻게 되느냐? 무관세였어요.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무관세. 왜냐하면 이것이 탄소 중립 정책과 맞물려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개발을 하려고 했던 미국의 입장으로서는 당연히 이 입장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태양광이 많이 퍼져야 되는데, 이 태양광이 많이 퍼져야 된다라고 하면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가격이 높으면 안 돼요. 가격이 높으면 안 돼서 이렇게 무관세 정책을 썼는데, 그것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밀고 들어온 업체들이 중국 업체들이에요. 중국 업체들은 대부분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가격이 떨어지고, 그 떨어지는 가격에 대해서 수익을 얻게 되면 다시 중국 정부로부터 돈을 순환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중국 정부가 그 모든 주식과 채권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채권에서 발행되는 그 채권 비용, 그리고 주식 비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익을 다 중국 국가적인 입장에서 다 얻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중국만 좋아지는 꼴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제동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결정으로 인해서 당장 20%의 관세가 매겨지게 됩니다. 또한 내년에는 18%로 다소간 하락될 전망으로 보고 있지만, 지금까지 무관세로 들어왔던 것들이 관세가 붙게 된다라는 가장 큰 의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뉴스를 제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 부활을 노리고 있는 중국 태양광 업체에 대해서 찬물이 끼얹어지는 가장 큰 타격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중국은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과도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 과도하게 투자를 했던 가장 큰 배경이 뭐냐라고 하면 중국의 일대일로와 또한 지금 파리기후협약이 있죠. 파리기후협약에서 중국의 발언권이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탈퇴를 했기 때문이죠. 미국이 탈퇴를 하면서 파리기후협약에서 발언권이 점점 세지고 탄소 중립 정책에 대해서 우리는 후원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압박을 하면서 그들이 취하는 정책이 뭐냐? 일대일로 국가를 통해서 그들의 기업들에서 만들어지는 태양광 기기 아니면 풍력 기기들이 수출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요건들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중국은 일대일로를 통해서 다른 나라들에게 특히 태양광으로 불리는 그 탄소 중립 정책에 대해서 엄청나게 후원을 하고 있는 그런 사실을 보게 되면 돼요. 요즘 중국은 태양광 업체들에게 굉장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거솔라와 선택파워가 지금 기지개를 켜려고 하고 있는데, 이들은 과거에 큰 영광을 얻었던 기업들이에요. 중국 정부를 통해서. 이러한 결정이 내리고 있는데 이때 철퇴를 맞은 것이죠. 인거솔라는 이전에 세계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냈던 업체예요. 중국산 태양광 패널에 대한 유럽 그리고 미국의 반덤핑 관세를 맺으면서 내리막을 계속 걷게 되죠.
2015년도에는 디폴트를 1차로 선언을 하고 2016년도에는 다시 한번 디폴트를 선언하면서 경쟁업체에게 상당히 밀린 상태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날짜가 중요해요. 10월 15일 날 허베이성의 잉거솔라는 총 17억 위안, 약 2860억 원을 투자해서 산업단지 착공식을 연 것이에요. 이 날짜가 왜 중요하냐고 생각을 하면 10월 15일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10월 15일이라고 하면 이 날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대선하고 가까운 날짜예요. 미국 대선하고. 미국 대선에서 누가 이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때 당시에 바이든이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얘기를 계속 하고 있었죠. 바이든이 밀고 있는 정책이 뭐예요? 친환경 정책입니다. 친환경 정책이라는 것은 태양광이 당연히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려야 돼요. 그런데 이것과 맞물려서 허베이성의 잉거솔라가 투자했던 산업단지 착공식이 연 것이죠. 그래서 제왕의 귀환이라는 말까지 벌어지게 됐다라는 겁니다. 또한 선택파워는 10월 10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선택파워 같은 경우도 날짜가 또 중요하죠. 10월 10일입니다. 같은 날짜예요. 산둥성 쯔보에서 태양광 모듈 프로젝트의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태양광 산업의 침체로 인해서 2013년도에 부채를 갚지 못해서 파산 보호 신청이 들어가고 그해 11월 달에 동종업계인 순펑광전의 피인수가 된 기업이에요. 이렇게 했던 기업이 7년 만에, 7년 만이죠. 7년 만에 다시 기지개를 켜고 올라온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되어가는 게 중국 현상이고, 이 중국이 지금 바이든의 정책과 같이 맞물려 들어가서 지금 행위를 가고 있는데, 이번에 미국 법원에서 이렇게 했죠. 관세 붙이겠다. 관세 붙이겠다. 관세 붙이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것을 따라서 유럽 업체들도 마찬가지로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중국의 태양광 산업은 생각보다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지금 일단 예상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중국의 태양광 업체의 대규모 투자, 이때 당시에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전 세계적인 그린 뉴딜 정책에 힘입어서 성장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중심에 있는 나라가 중국. 중국은 일대일로를 통해서 못 사는 나라들에게 친환경 정책, 그린 뉴딜 정책을 끌어모으고 있어요. 지금 현재 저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이런 말이 있어요. 일대일로 사업에서 친환경 정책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이 거의 절반 가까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말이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대일로 정책이 결국은 친환경 정책과 맞닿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일단 나가고 유럽 그리고 미국까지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태양광 패널이 나가게 되면 전 세계 태양광 패널의 거의 대부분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지개를 켜려고 했는데 이번에 된서리를 맞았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현재 중국은 파리기후협약에서 목소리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미국의 도움 없이는 안 돼요. 미국이 지금 현재 파리기후협약에서 탈퇴를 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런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파리기후협약에 다시 가입하겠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리기후협약에 다시 가입을 하게 되면 다시 그린 뉴딜을 하게 되는데, 그린 뉴딜을 하게 되면 다시 미국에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는 거죠. 기회가 열린다라는 것은 중국 태양광 업계에서도 굉장히 큰 기회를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투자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결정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퀀텀 점프를 하려고 했었던 중국 업체들에게 굉장히 찬물을 끼얹게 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전문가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이득만 얻는 업체들이 있냐? 아니죠. 손해만 얻는 업체들도 있냐? 아니죠. 이득을 얻는 업체들도 있죠. 대표적으로 한화큐셀이 지금 제일 많이 이득을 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 LG전자에게도 호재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두 회사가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 판결은 한화큐셀과 LG전자에게 긍정적으로 작동할 전망으로 보이고 있죠. 이들 기업은 태양광 제품 긴급 수입 제한 조치 세이프가드 이후에 미국의 공장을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수입산 양면 태양광 패널의 관세 면제 프로그램이 제외가 되면서 미국 내 생산기지를 가진 이 두 회사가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전에는 중국산이 한 25%? 25%인가요? 한 15%, 25%? 이 정도 더 쌌던 걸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일단 18%가 더 비싸지잖아요. 그리고 중국산 태양광이 기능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메꾸고도 남을 만큼의 기술이 되느냐라는 것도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한화큐셀은 작년 9월 달에 미국 조지아주에 1억 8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2,006억 원을 쏟아부어서 태양광 모듈 공장을 이미 완공한 상태이죠. 북미에서 가장 큰 모듈 공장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 연간 생산량만 해도 1.7기가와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는 약 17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량이라고 하는 거죠. LG전자도 비슷한 시기에 미국 앨라배마에 있는 태양광 공장을 구축했습니다. 2,800만 달러. 지금 한화큐셀보다는 한 몇 분의 1인가요? 한 7분의 1? 이 정도? 예, 이 정도 작게 투입해서 태양광 모듈 생산 라인 두 개를 지금 설치한 상태이죠. 연간 생산 능력은 500메가와트 규모이고 생산품은 전량 미국 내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컨설팅 기관인 우드 맥킨지에 따르면 미국 주거용 태양광 시장은 지난해 설치량이 2.8기가와트로 1년 사이에 벌써 15%나 성장했다라고 하고, 상업용 태양광 시장도 지난해 연간 2기가와트가 지금 설치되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죠. 태양광 시장은 기후 문제로 인한 심각한 지구의 문제에 인해서도 점점 커질 전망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한화큐셀은 미국의 태양광 시장에서도 선두업체예요. 우드 맥킨지의 조사에 따르면 한화큐셀은 주거용 태양광 모듈 시장에서 올해 상반기의 점유율만 22%, 그래서 8분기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한 기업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상업용 시장에서도 21.5%로 올려서 역시 선두를 지키고 있죠. 이렇게 되면서 자, 보세요. 미국의 이번 결정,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수입할 때 관세를 붙인다 라는 것은 중국의 태양광 업체들에 대해서 견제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트럼프 행정부에 먼저 했었던 것에서 11개월 만에 나왔던 결과인데, 이것을 통해서 미국의 기업들은 성장을 할 것이고 미국의 GDP는 더욱더 성장할 것입니다. 결국은 미국 자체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Made in America, Made in USA, 이것을 일단은 쓰겠다라고 하면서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중국의 기업들이 굉장히 타격을 받아요. 굉장히, 굉장히 타격을 받아서 이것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일단 예측을 해볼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중국에서 지금 이것을 기대하고 투자를 했었던 이 잉고솔라나 선테코 같은 업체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잉여로 남게 되면 또 가격이 또 떨어지겠죠. 그러면 손해보고 팔 수 있는 입장까지 된다라는 거죠. 예. 이러면 점점 어려워지겠죠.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가격을 받으려면 일대일로를 통해서 다른 나라들에게 계속 투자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일대일로 사업도 망가져가고 있죠. 예, 외국에서 돈을 안 갚아주니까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